온리뷰 선글라스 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리뷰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입니다.
네, 약간 뭔가 좀 섹시한데요?
예. 아, 예, 오늘은, 아, 예, 케이스만 그렇고, 오늘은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쉬어가는?
잘 모르겠지만 섹시한데요? 네. <laughs> 아, 잠깐 쉬어가는 건가요?
<laughs> 약간, 예, 편하게, 예, 편하게 뭐, 왜냐면 이제 브랜드가 사실 예전에는 청바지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게스가.
아, 그래요? 네.
예, 근데 좀 어떻게 보면 명품보다는 좀 거리가, 예, 있지만 가볍게 쓸 수 있는, 매년 게스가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은 좀 유행에 좀 따라가고 디자인을 계속 따라가려고 하거든요.
그쵸? 는 아니지만, 네. 네. 저렴하지만 브랜드도 어느 정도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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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그런 거를 이제 소개시켜 드리려고 게스를 가져왔습니다.
어, 괜찮다. 그런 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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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우리 취지에 맞아요. 남자분들 로망 아닙니까? 호피무늬? <laughs> 얼룩말무늬, 호피무늬, 뭐 이런.
아, 예.
네, 예, 예.
예.
아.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제품부터 보겠습니다.
뭐, 예. 사실 이 제품은 뭐 특별히 연예인이 썼거나 이런 건 사실은 없습니다.
네. 네.
왜냐면 약간 좀 고가가 아니다 보니까는 굳이 연예인 마케팅 안 해도. 근데 하지만 제품은 made in Italy, 예, 에서 만든 제품.
어, 기본 모델이네요.
사실 기본, 진짜, 예, 기본에, 예, 기본에 이제 요즘 트렌드가 이제 뿔테 안구에 이제 다리가 이제 메탈, 예, 그럴,
다 모든, 어떤 선글라스를 봐도 있네요. 네. 메탈. 아, 사실 게스 청바지도 한참 유행할 때만 비쌌지 요즘에는 그렇게 막 비싸요?
예, 예, 예. 아니, 요즘에도 청바지는 그래도 비싼 걸로, 예, 여성,
비싸요? 한번 남녀 공용이니까 제가 한번 써봐도 되죠?
예, 예, 예,
네. 왜냐면 가격보다도 우리가 일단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착용감이랑 뭐 이런 게 중요하죠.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예.
어? 편한데?
예. 예, 이것도 사실 아시안 핏이라, 예.
오, 편해. 오, 엄청 편해.
예, 그리고 되게 가볍습니다.
엄청 가볍고 엄청, 오, 대박.
예. 예.
오,
이게 또 렌즈가 이제 가벼운 렌즈로 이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예.
오, 진짜 쓴 거 같지도 않아요.
확실히, <laughs> 확실히 쓴 것 같지 않습니까?
어, 장난 아니야. <laughs> 어, 이거 진짜 가격도 얼마입니까, 이거?
<laughs>
백화점가
이거는 백화점 십만 원 거의 초반. 예.
십만 원 초반. 아, 그러면 영님한테 사면 훨씬 쌀 거 아니에요.
예. 예, 인터넷으로는 지금 뭐 거의 십만 원도 안 하죠. 뭐 오만, 오, 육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아, 약간 사이트마다 다르지만, 어, 이런 정도의 저렴한 가격대면 석 대표님 정도의 경제 수준이면 우리 피디님들한테 막 하나씩 뿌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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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예. <laughs> 아.
<laughs> 네.
<laughs> 옆에 모델이랑 비슷한데 좀 특징은 안구 모양이 약간 두껍습니다, 이게.
오, 그러네?
예, 이게 또 한참 유행을 했었어요.
오.
예, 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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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포드에서도 이렇게 안구 모양이 좀 두꺼운 게 있었고, 예, 역시나 메탈 다리로 해갖고.
다른 모델, 다른 브랜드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네네. 아, 어, 얘 예쁘다. 아, 지금 얘처럼 완전 편하진 않아요.
예. 아,
아, 근데 그 어떤 느낌이냐면 잡아주는 느낌?
음,
그리고 그 알이 좀 큰가요, 얘가 더?
예, 큽니다.
아, 그래서 눈이 어떻게 뜨고 인상을 어떻게 써도 선글라스 그 색깔 안에 내 안구가 돌아요.
예. 음, 예.
이게 되게, 오!
음, 예, 예.
얼마예요, 얘는?
이것도 비슷합니다, 이거.
비슷한 가격. 오, 이건 뭐, 야, 이런 정도면 세컨 선글라스로 하나.
예, 예, 예.
어, 정말 편하게 운전할 때 착용하든 아니면 미팅할 때 가든 막 쓸 수 있을 정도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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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격 대비.
이게 또 재질이 기스도 많이 안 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어, 이거 우리, 우리 게스로 전 스텝 한번 뿌리시죠.
예, 예. 아, 예. 다음 거 선글라스 <laughs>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양구 모양은 거의 비슷한데 다리가 이제 예전에 뿔, 불가리안, 예, 예.
네네. 한참 유행했던.
지금도 뭐, 네, 뿔테는 많이 쓰시니까.
어.
예.
그치, 그치.
그리고 게스의 특징을 보시면은 이제 보통 브랜드들은 사실 이 앞에 모양이 다 통일이 되거든요.
네. 네. 그러네?
예, 근데 게스는 이제 모델마다, 예, 예, 또 이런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디자인, 완구 모양에 따라서 이제 어떤 게 들어가는지 더 이쁜지, 사실 이런 여기가 좀 넓잖아요.
다 다르네요? 왜 그런 거죠? 줏대가 없나요? 네. 네. 아, 어.
근데 여기 하나짜리 들어가면은 좀 허전할까봐. 괜찮으십니까?
오! 자, 자, 오늘 게스 가져온 세 개의 모델 중에 가장 편한 거 뽑으라면 이거 일 번.
예. 음.
그리고 그 다음 편한 게 이겁니다.
아.
아, 완전 편해요. 이거는 약간 그 공유 씨가 도깨비에서 입었던 코트 있잖아요.
아. 예, 예.
공유니까 어울리나?
공연 뭐, 예, 빤스 말고 선글라스.
뭘 해도 어울리겠지, 걔는. 어, 아, 그 형은 뭐, 어,
<laughs> 어떻게 보면은 국내에 그냥 뭐 이름 없는 그런 거보다, 예, 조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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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훨씬 믿을만하다. 어, 깨알팁이네요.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제품을 시청자분들 이벤트로 세 개 다 뿌리나가요?
네, 오늘은 이제 저가니까, 예, 예, 세 개 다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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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laughs> 아, 진짜? 아, 진짜로? 아니, 그러면 우리 피디 하나씩 주고 시청자 하나 드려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우리 하나씩, 야, 우리 피디님 하나씩 가져가래.
예, 예. 아, 근데 이게 남녀,
<laughs> 물량을 많이 떼오셨어, 지금. 느낌이 나, 지금 냄새 나, 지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거 팔면 이제 끝입니다. 한정판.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지금 통큰 우리 석 대표님의 통큰 기부.
예.
자, 이번에 특별히, 어, 이번에 특별히 전 모델 다 뿌린답니다.
네. 예.
여러분들 세 분 선정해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